주식을 하다 보면 절대 무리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무리하게 되는 그런 마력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큰 돈을 잃고 정신을 차리곤 하는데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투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견고한 투자 원칙을 세우라는 말을 자주 접하곤 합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워렌 버핏 같은 전설적인 투자자를 참고하는데요. 버핏의 유명한 투자 원칙인 투자의 제일 원칙, 절대로 돈을 잃지 말라. 투자의 제이 원칙, 제일 원칙을 절대로 잊지 말라가 많은 투자자들에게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버핏뿐만 아니라 다양한 투자 원칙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어떤 원칙을 개인적으로 적용할지 고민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보의 과잉이죠. 이럴 때 실용적으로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이 개인 투자자의 투자 원칙 설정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방법에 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돈을 잃지 않고 또 그 원칙을 잊지 않는다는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은 너무 러프합니다. 하지만 버핏의 이념에 부합하는 투자 원칙을 세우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원칙을 세울 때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를 참고하는 것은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도부터 운영되어 오면서 거대한 자금 약 천칠십조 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오 점 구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는 전 국민의 노후 소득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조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거대 자본을 운영하는 금융기관의 운영 규칙을 상세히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증권 운영사라면 상당히 어려웠을 텐데요. 국민의 세-, 재산을 위탁 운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자산을 관리하는 규칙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대부분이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일 것입니다. 개인이 조직과 경쟁했을 때 단기적으로는 조직을 능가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조직보다 우수한 성과를 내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는 조직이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기능 단위로 설계되어 있고 전문성을 바탕으로 분업하며 협업과 팀워크를 통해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때문입니다. 즉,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목표인 기금의 장기적인 안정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가능한 한 높은 수익을 추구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달성하는지 조직의 구성, 운용 규칙, 그리고 과업을 살펴보면 그곳에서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국민연금 기금운용 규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알림 섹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기금 공시 게시판에서 운용 규정을 검색합니다. 이 두 문서를 다운로드하면 각각 육십팔 페이지와 팔십 페이지, 총 백사십팔 페이지에 달하는 운용 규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문서들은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운용 규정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기금 운용 세부 현황에 관한 보고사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사항을 어떤 주기로 보고해야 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투자 과정에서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는 자료입니다. 특히 주식 투자를 예로 들면, 아, 매달 포트폴리오 현황을 분석하고 월간 운용 계획을 짜야 하는구나. 아, 매 분기 실적이 나오면 투자 가능 종목군을 조정해야 하는구나. 그리고 수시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하는구나 같은 업무 프로세스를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식을 직접 운용할 때는 장기 투자를 지향한다는 원칙이나 투자 가능 종목군은 자체 리서치팀이 직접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셀 사이드인 증권사의 전문 애널리스트가 분석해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종목들이라는 원칙, 그리고 투자한 종목의 가격이 떨어질 때 리스크를 관리하는 원칙 등등이 상당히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운용 규칙들을 본다고 해서 급변하는 시장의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또 그에 걸맞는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규칙만으로는 워렌 버핏이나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의 전문가들처럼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투자 원칙을 공개하는 운용사는 매우 드뭅니다. 천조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는 투자 운용회사는 더더욱 드물죠. 막대한 자금을 극도로 보수적으로 운용하면서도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는 국민연금의 투자 원칙, 배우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 돈을 잃지 않는다 같은 원칙을 구체화하고 또 뼈대를 만드는데 분명히 큰 도움을 줄 자료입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국민연금 가입자의 영 점 영일 퍼센트만이 접근한 이 정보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실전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이 거대한 기금의 운용 규칙을 여러분들의 투자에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